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아, 오늘 월요일 아침에 일어, 일어나기가 싫더라고요. 이불 속에서 더 자고 싶은데 <laughs> 출근을 해야 되니까 일어났습니다. 어, 날씨가 추워지고 그러니까 어, 자, 많이 자고 싶은데요. 아, 오늘 어, 자동차 놀이터 작업을 지금 좀 하고 있는데요. 이쪽으로 가시면은 자동차 노, 놀이터로 가는 비밀의 문으로 들어왔죠. 요즘에 그 항아리 게임이 <laughs> 항아리 게임이 그 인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전 해보지는 않았는데 그 뭐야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게임 영상을 유튜브로 봤는데요. 와, 그거 진짜 어렵겠더라고요. <laughs> 그 철구, <laughs> 철구가 항아리 게임, 항아리 게임 막 실패하는 거, 어우, 보니까는 어우, 나는 저거 못할 것 같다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쓰리디 운전교실에도 항아리 게임만큼 어려운 구간이 생겼, 생겼을까요? <laughs> 쓰리디 운전교실 하늘길에다가 약간 제가 어려운 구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항아리 게임만큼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웬만큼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항아리 게임도 좀 어렵거든요. 어떤 분들은 막 잘하시는 분들은 후진으로 끝까지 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우, 저는 후진까지는 어려울 것 같고 <laughs> 한번 어떤 구간, 어려운 구간이 생겼는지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어우, 자, 여기서는 저도 속도를 조금 줄여야 됩니다. 하늘길에서는 속도를 줄여야 돼요. 너무 저한테도 어렵거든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붕붕. 오랜만에 하늘길로 올라와 보네요. 아직 그 하늘길에 이 어려운, 어려운 곳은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고요. 제가 이번 주 중에 십사 점 삼을 업데이트 하려고 하는데 그때 업데이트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의 설치되어 있는 쓰리디 운전교실에는 요 어려운 구간이 아직 없습니다. 얼마나 어렵길래 제작자가 이렇게 계속 어렵다고 그러는 거야? 궁금하네. 궁금하네. 저기 앞에 보이시나요? 동그란 거? 저기 앞에 동그란 거 보이시나요?
제가 한번 가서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이거 지금 처음 하는 거거든요. 지금 만들기는 만들어 놨는데 자동차 이렇게 운전해 가지고는 처음 가는 거예요. 어, 저 이거, 이거 아직 <laughs> 저는 어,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 아씨, 위에서 보니까 어우, 떨려. 저 밑에, 밑에 좀 보세요. 어, 어떤 분들은 막 여기 후진으로 막 쫙 가고 막 엄청 빨리 하시던데, 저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는 아직 그 정도는 해볼까요? 나도 안 돼, 안 돼. 또 하다가 또 처음부터 또 다시 올라야 되잖아. 저는 일단은 무섭더라도 위에서 쳐다보면서 하겠습니다. 어, 이거 은근히 무섭네. 오우, 게임인데 왜 이렇게 무섭지? 제가 약간 고소공포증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좀 더 가까이 보이시죠? 저기 위에, 오른쪽 위에 동그란 거. 저게 제가 지금 좀 만든 건데, 글쎄요, 항아리 게임만큼 어려울지 안 어려울지는 저도 해봐야 돼요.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서. 근데 가는 데까지도 어렵네. 어우, 저 밑에 좀 보세요. 으, 어우, 밑에 안 볼래. <laughs> 무서워. 어우. 하, 자, 이제 여기 좀 어려운 구간인데, 이제 저도 많이 해봐가지고 그렇게 어렵지가 않네요. 자, 여기만 잘 꺾어서 올라가면은 저 위에는 쉽, 쉽거든요. 자, 오, 조금씩, 조금씩 미끄러지고 있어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자, 조금 천천히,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케이. 오, 자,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야, 그 항아리 게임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걸 어려우면서도 끝까지 하고 싶은 그 중독성도 있고, 와, 과연 제가 한번 어려운 구간 만들었는데 얼마나 어려울 것, 어려울지. 여기서 조금 바뀌었어요. 그 전에 하늘길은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좁은 길이 두 개가 있었는데, 저거 보이시죠? 앞에. 바로 한 바퀴 삥 도는 거예요. 저 아래쪽에도 있는데, 오, 저도 처음 해봐요. 으흐흐흐, 안 보이잖아, 길이. 길이 안 보이잖아.
저 이거 지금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어휴, 이걸 연습 좀 하고 올라올걸. 잠깐만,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부스터를 켜야 돼? 부스터를 켜고 할까? 쉬, 잠깐만, 부스터를 켜면 너무 빠른데. 부스터를 안 켜고 한번 연습 삼아서 앞으로 좀 가볼게요. 안 되겠다. 여기 부스터 안 키면은 저 위에까지 탄력 받아서 못 올라갈 것 같아요. 근데 또 부스터를 키자니 너무 세게 달려서 돌다가 날아갈 것 같고, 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부가티의 부스터를 오, 스포일러 올렸습니다. 어, 기어를 뒤로 바꾸고. 잘할 수 있겠니? <laughs> 어우, 떨려. 부가티야, 넌 잘할 수 있을 거라 믿는다. 이게 일직선으로만 가면 안 돼요. 약간 핸들을 왼쪽으로 꺾어서 약간씩 돌려줘야 되는데 도전해 보겠습니다. 일단 도전해서 처음 도전입니다, 저. 과연 쓰리디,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류입니다, 오류. 아, 제가 저거를 그냥 지금 뚫고 지나가게 됐는데요. 제가 저거를 밟고 뚫고 안 지나가게 오류를 고쳐서 수정해서 이번 주 중에 업데이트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만, 어, 저거를, 어, 다음번 영상에 제가 오류를 고쳐가지고 합격하도록 만들겠습니다. <laughs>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저걸 팍 밟고 올라가게 해야 되는데 저기다가 뭐 하나를 안 집어넣어 가지고 그냥 뚫고 지나가서 떨어졌는데요. 제가 고치겠습니다. 아이고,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렇습니다. 죄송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고쳐가지고 합격하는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